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이제 이런 부끄러운 거짓 예배의 모습을 우리가 벗어던지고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이 다윗과 같이 춤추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물이 변해 포도주가.
대사 외울 필요가 하나도 없잖아. 우리 갖고 이걸로. 이거만 다시
우리 면에서 포도주가 됐단 말이야?
마리아가 포도주 때문에 예수님께 막 달려갔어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난지 여러분들 모두 궁금하시죠?
네.
여러분 궁금하면 500원.
조장님 그 믿음이 없어서 어쩌려고요?
우와.
안마를 해주고 기운을 북돋아 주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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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졸라. 이스라엘 군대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서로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PDTS의 기자 이준구 기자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무시무시한 전쟁의 기운이 감돌고 있는 엘라 골짜기입니다. 지금 거인 골리앗을 앞세운 팔레스타인 군들이, 블레셋 군들이, 네,
준비를 안 했어, 왜?
이스라엘에서도 지금 전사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다윗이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다윗 대 골리앗, 골리앗 대 다윗의 전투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네, 전투에 앞서서 두 전사 한마디씩 하십시오.
너희들 중에 너가 왕이야. 너희 중에 누구든지 나오면 내가 너희 목을 쳐버릴 것이야. 그리고 너의 표창지를 쫙 갈라버릴 것이야. 누구든 나와봐.
애드립입니다. 자, 다윗!
너는 칼과 표창과 창을 들고 나왔지만 나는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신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오늘 주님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계시다는 사실을 온 세상이 알게 하겠다.
네, 닫기도 전에.
저 블레셋 군대 섬멸하러 가야 돼서 네, 죄송합니다.
네. 아, 네.
코 골고 있어 지금.
자, 네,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투에서 무서운 전사 골리앗을 상대로 어린 소년 다윗이 도전하여서 돌팔매 한 방으로 승리를 거둔 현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하며 그럼 이것으로 전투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DTS.
같이 넘어져.
물러가라. 잡기야 물러가라. 잡기야 물러가라.
잡혔다.
죄인의 길에 죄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니들이 죄의 자리에 앉으니 너희들은 예수님께서 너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만이 너희들이 그 자리에서 나올 수 있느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아멘. 너 안 믿느냐? 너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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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아멘.
덩덩덩덩.
예수 이름으로 불러 덩덩덩덩이 뭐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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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아멘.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질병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들리 인도하세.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여러분, 이렇게 나의 이름을 부른대요. 그럼 우리 천국에서 천국의 웃음이 뭔가? <laughs> 천국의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매일 스치는 사람들 내게 무엇 원하나 그 눈빛을 무엇으로 채우나.
네, 박수!
세상이 못 당한다. 자, 나와주세요. 자, 대상입니다, 대상.
예, 예. 물범포! 와! 나와주세요. 예. 예, 예. 자, 박수! 물범포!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물동산. 어우, 너무 무겁다, 이거. 어우, 어우, 자, stand up! 왜 안 나오세요? 하나, 둘, 셋. 어우, 진짜 무겁다, 이거. 예. 예. 자, 수고하신 우리 이중 간사님. 예. 박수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해. 모두 알게 되리. 사랑의 주님.